연극 광부화가들은 영국 북부의 광산촌 애싱턴 지역에서 광부로 일하면서 그림을 그렸던 애싱턴 그룹 화가들에 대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연극입니다. 희곡문학과 연극 스테이지를 소개하는 문스테이지입니다. 저는 문스테이지의 기획과 진행을 맡은 연극배우 문혜주입니다. 연극 광부화가들은 영국 북부의 광산촌 애싱턴 지역에서 광부로 일하면서 그림을 그렸던 애싱턴 그룹 화가들에 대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연극입니다. 애싱턴 그룹 광부화가들은 1988년 미술평론가인 윌리엄 피버가 이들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간하면서 다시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2007년 빌리 엘리엇으로 유명한 극작가 리홀이 이 책을 바탕으로 동명의 희곡을 발표해서 공연으로 올려지게 됐죠. 윌리엄 피버의 책이 1934년에 시작된 애싱턴 그룹 광부 화가들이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이름이 알려지게 되면서 세계 곳곳에서 전시회를 개최할 정도로 전성기를 누리지만 1980년대 광산촌의 쇠퇴와 함께 광부화가들의 활동도 사라져버리는 모든 과정을 다 다루고 있는 반면에요. 리홀의 희곡 광부화가들은 1930년대와 40년대를 배경으로 광부화가들이 본업인 광부로 일하면서 화가로서의 자신의 예술성과 정체성을 깨달아 나가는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1934년 광부들이 모여 사는 영국 북부의 광산촌 애싱턴. 광부들을 대상으로 하는 미술 감상 수업을 진행하는 강사 라이언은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등의 르네상스 명화를 보여주며 미술사를 설명하지만 이런 이론 수업이 광부들에게는 무의미함을 곧 깨닫게 되죠. 라이언은 광부들에게 직접 그림을 그려보도록 제안합니다. 처음에는 자신들이 그린 그림을 꺼내 보이는 것조차 부끄러워했던 광부들도 자신들을 표현할 수 있는 그림 작업에 점점 흥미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광부들의 그림 작업은 점점 활기를 띠면서 발전하죠. 이들의 그림이 세상의 관심을 받기 시작하자 미술 수집가 헬렌이 애싱턴 그룹을 방문하고 광부화가 올리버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면서 후원을 약속합니다. 광부화가 올리버는 파업이 임박한 광산촌을 떠나 전업화가로 활동을 할지 광부로 남아 계속 그림을 그릴지 고민을 합니다. 2007년에 영국에서 발표된 광부화가들은 한국에서 초연이 2010년에 이루어져서 다른 곳에 비해서 비교적 빨리 국내에 소개된 편이었습니다.
이상우 번역, 연출로 공연돼서 대한민국 연극대상 작품상 수상, 한국연극평론가협회 올해 연극 베스트 3에 선정되는 등 평단의 호평을 받았고 이후 계속 재공연되고 있는 거죠. 저는 2013년 명동예술극장에서 올려졌던 공연으로 처음 이 작품을 봤는데요. 작품 속에 등장하는 광부 화가들이 직접 그렸던 그림들과 함께 그 메시지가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던 작품이었습니다. 제가 연극을 하면서 내 삶에서 예술의 의미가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을 할 때마다 저는 이 작품의 메시지를 떠올리게 됩니다. 올해는 두산아트센터 연강홀에서 1월 22일까지 공연됩니다. 영국 작가 리홀은 빌리 엘리엇으로 유명한 작가죠. 광산촌을 배경으로 발레리노가 되기를 꿈꾸는 소년의 이야기 빌리 엘리엇은 작가에 의해서 영화와 뮤지컬로 쓰여져서 큰 성공을 거두었었죠. 작가 리홀은 실제 영국 북부의 탄광촌 뉴캐슬에서 태어나 성장했다고 합니다. 한국 방문 시 인터뷰에서 빌리 엘리엇과 광부 화가들이 성공을 거둔 이유는 자신의 자전적인 이야기들이 이 두 작품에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이 두 작품에는 예술은 특정 계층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공유해야 하는 것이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사회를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작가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작가의 초기 희곡들로는요, I Love You Jimmy Spud, Spoonface Steinberg, Cooking with Elvis 등이 있는데 이 희곡들의 공통점은 모두 라디오 드라마로 쓰여졌던 것들을 작가가 희곡으로 다시 쓴 것입니다. I Love You Jimmy Spud는 작가에 의해서 영화 Gabriel and Me로 다시 만들어지기도 했죠.
Cancer was getting worse, ticking away like a clock on a bomb. My dad's dying, and you can't be bothered to help him! Really? It's meant to be good for you, being kissed by an angel.
Cooking with Elvis는 엘비스 프레슬리 이미테이션 가수가 등장하는 쇼드라마 형식의 코미디인데요. 국내에서도 여러 번 공연으로 올려진 바 있습니다.
리홀 작가의 최근 작업들로는요, 영화 셰익스피어 인 러브를 무대로 올리기 위한 희곡 작업,
What's the story?
Romeo and Ethel the pirate's daughter? In truth, I haven't written a word.
그리고 빌리 엘리엇 뮤지컬에 함께 참여했었던, 작곡가로 참여했었던 영국 뮤지션 엘튼 존의 자서전적인 이야기를 다룬 영화였었죠. 로켓맨의 시나리오 작업 등이 있습니다.
Do something flashy.
Can you even play the piano in those?
Let them know who you are.
이렇듯 리홀 작가는 연극과 뮤지컬, 영화를 넘나들며 다양한 매체에서 아주 활발하게 창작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